자, 기름가자미, 우리 집의 시그니처 기름가자미 감포, 여기 감포가 가자미로 유명해요. 특히 기름가자미 이렇게 배쪽 보세요. 정말 정말 이거 한 번 드시면은 한 번 드신 분들은 안 계세요. 기름가자미 정말 인기 많거든요. 자, 이렇게 세 마리에서 얘는 네 마리가 들어갔어요. 세 마리에서 네 마리 한 팩 10,000원씩 나갈게요. 국내산 경주 감포 치면은 가자미가 아주 유명한 곳이에요. 그래서 시장 가면 이렇게 쭉 신문지나 까만 봉다리 넣어주지만 저는 또 고객님도 기분 좋게 받으셔야 되니까 선물하시는 분들도 많고 하니까 이렇게 포장해서 나가거든요. 자, 한 팩 10,000원이에요. 크기는 33cm 내외예요. 이렇게 배 쪽을 항상 보여주는 이유는 신선도를 보여주고자 배 쪽을 이렇게 보여줍니다. 반건조 생선은 센 불에 구우시면 안 되고요. 중불에 은은하게 구워가지고 바짝 여기 지느러미는 드시는 식용 지느러미니까 여기서부터 잘라버리지 마시고요. 바삭바삭바삭하게 드실 수 있거든요. 한 팩 10,000원씩 나갈게요. 문의 주세요. 구워 드시는 데는 저희도 참가자미 팔아요. 구워 드시는 데는 기름가자미 추천드리고요. 조림으로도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으세요. 문의 많이 주세요. 미주구리 물가자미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. 식혜 이렇게 밥 넣고 식혜 담그죠. 그 가자미가 다 얘예요. 부드럽고 껍데기가 얇고 뼈가 연하기 때문에 얘로 다 담근 애들이거든요. 얘들을 이렇게 반건조해서 드시기 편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니까 이렇게 냉동에 넣었다가 한 팩씩 꺼내서 구워 드시면 되세요. 문의 많이 주세요. 딸랑 딸랑 딸랑. 신영건어물이에요. 네이버에서 신영건어물 검색해도 나오니까 네이버에서 구매하셔도 되고요. 네, 전화에 전화하셔도 되고요. 저 프로필 보면은 링크가 걸려있어요. 링크 타고 들어가셔도 되고요. 전화하셔도 돼요. 감사합니다. 12월달 파이팅!